네. 여러분 안녕하시냐는 인사를 드리기도 참 민망한 시황입니다. 오늘 시황 체크 잠깐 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아직 장이 안 끝났는데 뭐 코스피 지수 기준으로 뭐 이제 한 또 2300을 테스트하고 있는 걸로 제가 보고 있어요. 시장이 이렇게 내리면 우리 투자자분들은 불안하시잖아요. 그죠? 다 불안해요. 근데 이제 저는 주가가 올라갈 때 실력 이상으로 올라갈 때 불안하고, 이렇게 내려올 때는 선생님한테 꾸중 맞을 일을 했는데 꾸중을 안 맞고 있으면 불편한데, 막상 교무실에 불려가가지고 이렇게 야단을 맞고 나면 마음이 후련해지는 것처럼 이제 시장이 가격이 싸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저는 큰 펀드 했던 사람 입장에서 보면 막 그 시장이 원래 가야 될 높이만큼 가는 게 아니고 더 많이 올라가면 그때가 막 되게 불편하고요. 이렇게 슬금슬금 내리면 오히려 정신이 뭐 좀 뭐라 그러나요? 좀 편해진다 그럴까요? 야, 이제 고생이 끝나가는구나. 이제 이런 생각을 해요. 그리고 우리 투자자분들이 이럴 때 꼭 하셔야 될 거는 시장이 왜 내리는지, 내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이 왜 내리는지를 정확히 분석하셔야 돼요. 분석하셔서 시장 때문에, 그러니까 시장이 내리는 거는 두 가지잖아요. 어떤 펀더멘탈 하나, 그리고 또 하나가 유동성의 향배. 그럼 지금 시장에서 하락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유동성의 향배 때문에 억울하게 내리는 것도 있고, 미국 금리 때문이에요. 그건 잘 아시겠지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펀더멘탈 때문에 내리는 종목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세상이 늘 변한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고, 세상이 변화하는 거에 맞지 않는 옷을 입게 돼버린 기업들은 이제 저절로 얻어맞는 거죠. 그건 펀더멘탈 때문에 내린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구분해서 얘가 이제 유동성, 글로벌 유동성 때문에 주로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 건지, 아니면 얘가 본질적으로 펀더멘탈에 무슨 문제가 있어 떨어지는 건지 그런 것들을 나눠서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럴 때 가만히 있지 마시고 포트폴리오 교체를 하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어요. 가령 억울하게 펀더멘탈은 좋은데 유동성 때문에 내리는 주식이 걔도 한 20% 내렸고, 만약에 펀더멘탈 때문에 하락하는 어떤 주식도 20% 내렸다면 절호의 찬스인 거죠. 펀더멘탈 때문에 내린 주식을 팔아서 억울하게 내린 주식을 사면 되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해야 되냐 하면 개인 투자분들이 낙폭과대 좋아하시잖아요. 안 그래요. 똑같이 낙폭과대인데 시황 때문에 내린 거는, 유동성의 향배 때문에 내린 거는 나중에 매크로가 개선이 되면 급격히 올라가는 거고, 펀더멘탈 때문에 내린 주식은 그때 안 올라가요. 그때 안 올라가기 때문에 이럴 때 넉넉히 가만히 앉아 있지 마시고 리스크 관리할 거, 리스크 관리라는 거는 펀더멘탈이 부러지는 종목을 팔아서 펀더멘탈이 견고한 쪽으로, 억울하게 내리는 쪽으로 조금 이렇게 포트를 변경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돼요. 가만히 있으시면 안 돼요. 그리고 최근에 시황을 봐도 그렇지만 와, 올라갈 때는 끝없이 오를 것 같았잖아요. 그죠? 그런데 안 그러잖아요. 그래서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사실은 아무도 몰라요. 내일 일어날 일을 알면 우리가 돈 벌기가 너무 쉽죠. 그럼 내일 일어날 일을 모른다는 것은 주식 투자 자체가 매우 어려운 일이라는 걸 우리가 인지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다른 일은 뭐 하면 된다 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있을지 몰라도 이 주식 투자는 자기가 아무리 하면 된다고 해봐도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은 주식을 산 이후에는 그 기업이 잘해주기를 기도하는 일밖에 없어져 버리잖아요. 그래서 어떤 주식을 사서 펀더멘탈이 깨짐에도 불구하고 하면 된다는 신념으로 언젠가는 먹고 말 거야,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절대로 안 돼요. 이거는 굉장히 고도의 정밀한 메커니즘으로 움직이는 가격 발견 기능이 주식시장에 존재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이 막 들고 패고 뭐 어떤 뭐 외국인이나 기관이라도 막 들고 패고 그러면 이게 시장 대비 초과 하락할 때는 반드시 무슨 사연이 있는 거예요. 그 사연을 다각적으로 종합적으로 분석을 해서 내가 지금 포트폴리오 교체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얘는 억울하게 내린 거니까 난 들고 가볼래 하든지 그걸 판단하셔야 된다고요. 또 하나 꼭 당부드리고 싶은 게 빚투, 몰빵, 한방 매수 금지예요.
제가 연초부터 이렇게 말씀드릴 때 항상 분할, 분할, 분할 말씀을 많이 드렸잖아요. 시장이 올라가는 구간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분할, 분할이란 말이 너무나 미운 소리로 들렸을 거고, 또 시장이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한치 앞을 몰라요. 그래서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시장이 지금 왜 내리느냐? 첫 번째는 미국 금리 때문이죠. 그죠? 우리 투자교실 급훈에 있어요. 금리 상승기는 뭐 주식하면 안 된다고. 또 금리 상승기에는 성장주들이 또 많이 맞는 거죠. 그래서 유동성의 향배가 지금 약간 불리해요, 주식시장에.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금리라는 거는 GDP 더하기 인플레이션율인데 미국 인플레이션율이 3.7이 나왔고 GDP가 이번 지나간 달에는 한 5% 뭐 4% 나온대요. 근데 다음 달부터는 또 1.7로 쭉 떨어진다고 또 얘기를 하고, 또 길게 놓고 보면 미국 금리가 지금 10년물 국채금리가 거의 5%까지 와 있는데 글로벌 채권 쪽에 아주 그냥 그 유명하신 분들은 다 이제 채권 이제 숏을 접어요. 지금 숏을 접고 이제 반대로 이제 채권을 매수하는 걸로 바꾼다 그러고, 그래서 저는 그분들이 오를 거라 생각하는데 왜 그러냐 하면 미국이란 큰 경제 단위의 나라가 GDP를 해마다 2%씩 그리고 해마다 3%씩 10년간 계속 이어진다고 보면 5% 금리가 맞는 거예요. 그죠? 근데 저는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 안 해요. 왜냐면요, 금리를 5% 수준 올라가면요, 저절로 위축이 돼요. 투자가 위축이 되고, 그러면 경기가 나빠지는 구간으로 진입하게 돼 있다고요. 이제 돌고 도는 과정이겠지만 오늘 다른 녹화에서 미국 금리에 대해서 한 번 더 짚어드릴게요. 그렇습니다. 그 유동성 문제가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전쟁이잖아요. 그 28 전쟁. 28 전쟁이 경제에 만약에 많은 영향을 미치려면 유가가 많이 움직여야 돼요. 근데 현재로는 이란이 개입하지 않는 상태라면 유가가 90불도 지금 잘 안 넘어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전쟁 관련된 이벤트는 시간이 지나가면 희석될 거다. 그리고 좀 전에 여기 녹화하러 오기 전에 매일경제 속보가 저한테 문자로 왔는데, 이제 어젯밤에 이스라엘이 그 지상군을 투입했대요. 전격적으로 했다고 그렇게 속보가 왔어요. 그리고 그 속보의 사실 여부는 제가 아직까지 구체적으로 제가 몰라요. 여기 또 바로 들어오기 전에 그 제 핸드폰으로 언론사에서 그냥 문자로 보내주신 거라서. 그런데 그러고 나면 이제 군사력의 차이를 보나 뭐 어찌 됐든 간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만큼 오래 끌지는 않지 않을까요? 그렇게 가정하는 게 현명한 합리적인 가정 아닐까요? 군사력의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요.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는 서방 대 러시아의 나토 대 러시아의 전쟁이니까 무기가 고갈되면 딴 데서 실어와서 뭐 이번에 북한에서도 뭐 <laughs> 50만 발인가를 보냈다 그러잖아요. 컨테이너에 실어서. 그런데 여기는 다르잖아요. 여기는 정말 달라서 저는 오래 진행될 것 같지는 않다. 초기에 스파크가 많이 일고 또 우리 유대 이스라엘 민족이 2000년간 나라 없이 유랑을 했잖아요. 그분들의 마음속에 한은, 맺힌 한은 아마 그거는 다른 나라하고 좀 다를 거예요. 그죠? 땅을 지키려는 의지 이런 것들은 굉장히 강할 거고, 또 팔레스타인은 팔레스타인대로 또 <laughs> 괜히 자기 잘 살고 있었는데 <laughs> 어느 날 <laughs> 그 1948년인가요? 그래가지고 저리 가 이래가지고 그런 거죠. 그래서 하여튼 또 중동 전체의 역학 구도도 우리 1972년도인가요? 4차 중동전쟁 났을 때랑은 정치적인 외교 관계가 많이 달라져 있어요. 그래서 그건 생각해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이제 나머지 유동성 때문에, 그러한 유동성 때문에 코스피가 지금 조정받고 있는 것도 있고, 펀더멘탈 때문에 내리는 것도 있고 그래요. 성장주 섹터는 유동성의 영향을 많이 받는 거고, 또 성장주 쪽에서도 어떤 그 소비 부진에 따른 어떤 그 영향을 받고 있는 데도 있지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잘 체크하셔서 부디 가만히 있으시면 안 돼요. 그리고 항상 깨어 있으셔서 얘가 왜 내리는지를 자기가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 내리는 이유에 대해서 내가 동의하느냐 동의하지 않느냐가 주식을 보유하느냐 마느냐로 결정돼야 돼요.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강하게 내리면 제가 또 늘상 케어 당하지 말라고 그러시잖아요. 내가 내린 결론하고 시장이 내린 결론이 틀려요. 그때는 어떨 때는 시장이 내린 결론도 조금은 따라갈 필요가 있다는 거죠. 뭐 이렇게 우리가 뭐 특정 지수대를 가지고 제가 쪽집게처럼 여기가 바닥입니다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는데, 가격이 내렸으니까 이제는 조금 아랫배에 힘 딱 주고 그래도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황이 이러하니 또 미국의 JP모건의 다이먼 회장 장기금리가 7% 갈지도 모른다고 지금 그러는 판이니 이제 그런 것까지 주가에 반영하고 있는 지금 시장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분할 분할해서 업종별로 한 바퀴 돌겠습니다. IT 오늘 삼성전기가 실적 발표했는데 굉장히 안 좋게 나왔어요. <laughs> 진짜 장중에 아까 올 때 막 12% 내리고 그러더라고요. 그 다음 또 하이닉스가 실적 발표했는데 컨센보다가 한 1,000억 정도 적게 나왔어요. 그리고 컨퍼런스 콜도 했는데 내용은 앞으로는 좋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DDR5는 이미 공급 부족이고 D램도 이제 공급 부족 상태에 갈지 모른다. 뭐 이런 얘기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가 겹쳐 있죠. 그래서 오늘 뭐 한 5%, 6% 아까 내리는 걸 제가 본 것 같고, 삼성전자는 미리 이제 오른 것도 없는 거죠. SK하이닉스는 HBM, AI에 들어가는 HBM 스토리로 굉장히 많이 아웃퍼폼했어요. SK하이닉스가 시가총액 순위로 우리 3위 정도 하거든요. 지금 LG에너지솔루션이 2위고, 그래 이제 조금 지나고 나면 또 그게 또 순서가 어떻게 될지 우리가 봐야죠. 그래서 뭐 삼성전자는 안 내려요. 진짜 <laughs> 이게 얘가 오른 것도 없지만 내리지도 않아요. 뭐 66,000원 때문에 연초 보다가 한 20% 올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고 있는 중이고, 그 다음에 그래서 뭐 LG전자도 뭐 최근 오른 거 조금 한 2, 3% 뭐 이렇게 조정받고 있는 거에서 LG전자도 펀더멘탈이 좋아요. 얘는 cyclical성이 적은 데다가 이제 조금 있으면 헝가리에도 이제 그 LG 마그나 그 전장 관련된 그 부품 공장을 또 새로 신규로 짓는데요. 그래 이래저래 봤을 때 어닝의 변동폭이 크지 않고 미래 성장성을 담보해 줄 수 있는 전장 비즈니스가 섞여 있기 때문에 얘는 막 하염없이 주구장창 내릴 펀더멘탈이 저는 아닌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삼성전기 올 실적 발표 나쁘게 나온 것도 보면 이제 시장에서 삼성전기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근데 거기는 비즈니스 사업부가 여러 개가 있어서 뭐 하나 잘 되면 뭐 하나 안 되는 게 있고 그래요. 그리고 한쪽은 구조조정하고 한쪽은 잘 되고 뭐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그래도 뭐 주가가 오늘 12%나 떨어졌으니까 많이 떨어졌는데 나쁘다고 그러면 잘못하면 실수할 수 있어요. 근데 여전히 차량용 MLCC 그건 앞으로 미래 성장 동력으로 굳건히 자리 잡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래저래 보면 IT 섹터는 크게 지금 걱정할 게 없는 것 같아요.
또 하나는 IT 섹터 걱정할 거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가 이제 중국의 중간재 수출을 많이 해서 우리 펀더멘탈이 이제 견고해지는데 중국이 요즘 괜찮아요. 중국의 매크로가 괜찮아서 그러면 반도체라든가 이런 중간재들이 중국 수출 비중이 우리가 무지 커요. 중국 다음이 홍콩이에요. 근데 사실 중국하고 홍콩을 더해서 봐야 되지 않겠어요? 그렇게 보면 우리나라 수출한 반도체 중에 거의 절반 이상이 중화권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게 보면 뭐 얘네들이 갑자기 나빠질 일이 저는 별로 없어 보여요. 펀더멘탈이 견고하다 이렇게 보시면 틀리지 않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화학 쪽 뭐 이런 쪽에는 뭐 여전히 지금 펀더멘탈이 안 좋으니까 그건 또 중국 때문이에요. 그럼 중국이 경제가 살아나는데 화학은 왜 안 살아납니까? 이렇게 물을 수 있잖아요. 화학이 중국이 100% 자급해요. 불과 지금부터 15년 전만 한 10년 전만 하더라도 범용 화학 쪽에 중국은 공장이 모자랐어요. 그래서 중국 경제가 좋아지고 중국의 주택 경기가 활성화되고 중국이 해마다 공급하는 주택의 면적이 평균적으로 한 10억 뭐 그 평방미터 개념이 있어요. 그 정도에서 지나간 2, 3년 동안 엄청나게 많이 12억, 13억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 경기가 안 좋고 코로나 때문에 망가지고 하니까 갑자기 헝다도 부도가 나고 벽계원도 부도가 나고 지금 그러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예전에는 중국의 주택 경기가 좋으면 우리나라 화학 회사들이 콧노래를 불렀어요. 근데 이제 중국 내에서 공급을 다 해요. 근데 또 하나는 화학 공정에 전기를 많이 먹어요. 에너지도 많이 먹고 그 납사 분해하고 하는데 다 관련이 있어요. 그러면 전기요금이 중국이 우리보다 훨씬 싸요. 한 20% 이상 싸요. 그 전기요금을 여러분 진짜 잘 보셔야 돼요. 우리 전기차 관련된 것도 전기요금에 많은 답이 있어요. 중국 같은 경우에 우리보다 전기요금이 싸니까 원자력 발전 때문에 전기차를 구입해서 운행을 하면 유지비가 적게 들어요. 휘발유 차에 비해서. 근데 가령 이태리 같은 경우는 우리보다 전기요금이 4배나 비싸요. 거기는 <laughs> 전기차 사서 운행하면은 유지비가 훨씬 많이 들어요. 독일도 이제 점점 독일이 탈원전 정책을 발표했잖아요. 그러면 똑같이 그 길을 가는 거고, 영국도 그런 거고, 프랑스는 아직 원전 비중이 높아요. 그래도 우리보다 한 2배는 비싸요. 미국도 우리보다 전기요금이 비싼 나라고요. 우리나라가요, OECD 그 7개 국가 중에요, 전기요금이 캐나다 다음으로 싸요. 캐나다 다음으로 싸요. 엄청나게 싼 거죠. 그 가령 이게 기름값은 우리나라가 엄청 비싸요. 그리고 우리나라의 차 운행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전기차를 몰면 차 유지비가 줄어요. 유지비가 줄어요. 그런데 다른 나라의 전기요금들을 한번 비교해 보시면 굉장히 재밌는 최근 들어서 이제 사람들이 다 알잖아요. 전기차 수요 부진에 대해서 이 얘기를 막 그 현상에 대해서 얘기하고 원인에 대해서는 아직 얘기를 안 하는데 그 원인 속에 그런 게 있을 수 있는 거죠. 각 나라마다 전기요금이 틀려요. 전기요금이 틀리고 국민성도 틀리고 또 지구를 걱정하는 마음도 틀리고 이런 게 있어요. 그래요. 그래서 화학 쪽은 이제 중국 경제가 좋아져도 화학 쪽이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기가 어려워졌어요. 중국 내에 범용 화학 공장들이 다 설치, 태양광 쪽은 over capa고, 그래서 거기서 만들어진 게 싼 전기요금을 기반, 낮은 전기요금, 그 다음에 많은 원재료 기반으로 낮은 원가로 만들어진 제품이 이제 막 다른 나라로 퍼지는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의 LG화학도 그 때문에 막 구조조정하고 막 그러고 있는 중이에요. 철강 포스코 실적 발표했는데요. 1.2조 나왔어요. 1.2조면 잘 나온 거예요. 잘 나온 건데, 이제 외국인들은 열심히 팔잖아요. 그럼 이제 리튬 valuation, 니켈 valuation 더하기 또 하나는 이제 그 철강 이익은 1.2조가 나왔는데 가격은 떨어졌어요. Q가 늘었느냐? 아니에요. 그것도 아니고 이제 원재료 가격도 같이 떨어졌어요. 이제 고로 할 때는 철강석하고 석탄 섞어가지고 반죽을 해서 섞어서 용광로에서 불을 지피는 거니까 그 두 개의 가격이 떨어지면 마진 철강제 가격이 떨어지더라도 마진 스프레드는 일정해진 거죠. 그래서 이익을 방어를 했고요. 나머지 현대제철 어닝 쇼크 나왔고요. 전기로 하는 동국제강 이런 데도 별로 좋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뭐 다 안 좋아요. 그 이유도 중국하고 좀 관련이 있어요. 국가가 철강회사를 여러 개를 지어가지고 합병을 다 했어요. 요새는 이름을 보산철강이라 그러는데 예전에는 바오산철강하고 또 무슨 철강회사를 같이 합했어요. 합했는데 글로벌 철강회사 valuation들은 다 고만고만해요. PER 4배, 5배, 뭐 6배 이러고 있어요. 미국 US 스틸도 그냥 고만고만하고 어제 알코아는 좀 올랐더라고요. 알루미늄 쪽은 오르고. 뭐 그래요. 그런데 여기는 변동성이 크지 않아요. 원래 그 포스코의 철강 부분만 있으면 변동성이 이렇게 크지 않은데 최근에 가격 변동성이 심해졌던 이유는 오직 하나, 리튬 때문이죠. 그거는 이제 글로벌에 있는 기업들하고 valuation 비교해 보시고 또 아르헨티나 염호같이 그것도 보시고, 이제 시가총액이 이제 많이 줄었어요. 아마 33조 원짜리까지 갔던 거 34조. 오늘 제가 종가를 몰라서 그러면 뭐 이제 그렇게 막 왕짱 막 쫄 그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방산이 요즘 최근에는 가장 좋죠, 그죠? 왜냐하면 이제 사우디 순방 가신 우리 대통령이 뭐 대규모 수주일지 모른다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렇지 않아도 방산은 3분기까지만 지나고 나면 4분기부터는 또 그 이익이 늘어나는, 확정적으로 거의 늘어나요. 왜냐하면 옛날에 수주받은 게 그때 이제 4분기 매출이 이루어지니까. 그래서 QOQ 어닝의 변동성이 가장 양호하죠. 또 양호한 게 하나 있는데 오늘 작살나게 내렸어요. 하이브. 하이브, JYP 다 3분기보다 4분기가 좋아요. 근데 또 연예인들 뭐 마약 스캔들 뭐 이래가지고 또 지드래곤이 뭐 그 양반이 그 YG 소속이었다가 지금은 거기도 나와서 독립적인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런 얘기 때문에 내린다는 얘기도 있고, 또 하나 이제 금리 영향이 컸겠죠. 어제까지만 해도 거래량이 15만 주 뭐 이랬다가 지금 막 오늘 엄청난 거래량을 만들면, 그런데 펀더멘탈이 그렇게 때릴 이유가 제가 봤을 때는 없어요. 펀더멘탈이 깨진 것도 없고, 왜냐하면 얘는 가장 중요한 게 방탄, 뭐 엔하이픈, 뉴진스 이런 거, 이런 분들 아니에요. 계약 다 했단 말이에요. 블랙핑크 계약 불발하는 거하고 전혀 다른 거고. 그럼 또 얘는 그 사실상 경기 영향을 안 받는 섹터잖아요. 객단가가 낮고 국경 없고 관세 없고 계속 늘어나고 있고. 그래서 이게 시장이 부러질 때는 오히려 이런 애들이 방어주예요. 옛날에 게임주가 그랬던 것처럼. 그런데 이렇게 때릴 이유가 없는 거죠. 하여튼 모르겠어요. 이제 내일 봐야지 뭐. 내일 보면 답이 나올 것 같고. 펀더멘탈이 부러진 게 아니기 때문에 수급적인 이유나 시황의 이유라면 저는 나쁘게 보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비중이 헤비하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하면 된다는 신념은 주식하고 안 통해요. 꼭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자동차 올 현대차 실적 발표했어요. 3조 8천 나왔어요. 진짜 어마어마하게 나온 거죠. 아마 영업이익률도 테슬라보다 더 잘 나온 것 같고. 그래서 자동차 쪽은 배당도 주고 사실상은 인기는 별로 없는데 성장주가 아니라는 이유로. 그런데 싸요. 배당도 주고 PER도 낮고 자동차가 일본 도요타가 뭐 PER 한 7배, 8배 받는 거고, 걔는 글로벌 넘버원이니까 이제 그걸 받는 거. 나머지는 뭐 지금 뭐 오늘 주가면은 기아차는 뭐 내년 기준으로 PER 3배 뭐 얼마 된다고 뭐 애널리스트 분들 그러더라고요. 저도 그런 것 같고. 그리고 거기는 큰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시장의 하락을 driven하는 섹터는 아니에요. 바이오 뭐 이런 날 이제 삼성 바이오는 빨개요. 빨갛고 신약 개발 바이오. 아, 난, 아유, 제가 진짜 저는 진짜 문과생의 한계인 것 같아요. 제가 읽어봤을 때는 다 좋은 내용인데, 그걸 또 아니라고 또 그러면서 또 뭐 그럼 또 그런가 보다 하고 주가가 다시 출발할 때 원위치로 내려와 있어요. 그다음 뭐 진단하는 AI 회사는 오늘 같은 날 진짜 빨간색이에요. 참 감사한 일이에요. 그리고 이제 또 뭐 성장 섹터에 있는 그 로봇도 오늘 빨간색이야. 그건 좀 이따가 따로 말씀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융 섹터, 금융 섹터도 말씀드릴게요. 뭐 증권업을 제외하고 은행업은 진짜 이럴 때 내리는 건 시황 때문에 내리는 거야. 얘는 이익의 증감이 뭐 그렇게 많지 않아서 굳이 뭐 이번 분기 이익이 줄었네 늘었네 할 이유가 별로 없어. 왜냐면 PER이 3배인데 뭐. <laughs> 그래, 지가 뭐 10% 줄어봐야 PER 3.1배 되고 3.2배 되겠지, 지가 갑자기 뭐 PER이 20배 될 일이 아니잖아요. 태고일에 고리 대금업은 안 망해요. 정부는 정책을 만들고요. 그 어떤 인류를 위한 반드시 인류가 가야 될 정책을 만들고 기업이 거기에 맞게 화답해서 계획을 짜고요. 그런데 일반 시민들이 거기를 따라오지 않으면 힘들어요. 최종 펀더멘탈은 구매자가 결정하는 거죠. 그래서 잘 보셔야 됩니다. 네, 여기까지 동네 한 바퀴 돌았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깨어 있으셔야 되고요. 깨어 있으시라는 얘기가 엄청 불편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락장에도 깨어 있어야 된다고요. 포트 교체를 위해서 내리는 이유를 정확히 알아서 그렇게 해야 되는. 그리고 또 케어 당하지 말으셔야 되고, 그리고 살아 있으면요, 케어 당하지 않고 살아 있으면 복수할 기회가 반드시 와요. 시장이 이렇게 하염없이 내리지 않거든요. 분명히 올라요. 또 시간이 지나가고 나면 인류가 만든 인문학적인 위기는 인류 스스로 항상 극복해 내왔던 게 우리 역사예요. 역사적으로 검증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럴 때 우울하지 마시고 힘내시고, 그러려면 비쌀 때 시장이 흥분했을 때 좀 주신 분들은 지금 하락이 엄청 고맙죠. 다시 진입할 엔트리 찬스를 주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이런저런 말씀을 그동안 드려왔습니다. 자, 힘내시고요. 이제 진짜 우리 2012년도인가 2011년에 기록했던 주가예요. 그로부터 12년이 지났는데 강산이 한번 변했고 그 사이에 우리 기업들이 일본을 제키고 1인당 GDP를 만들고 하면서 엄청 돈을 많이 벌어서 곳간에 쌓아놓은 게 많아요. 그거는 value 해줘야죠. 자산 가치가 있는데. 그래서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성투하십시오.